안녕하세요. 인생컨닝입니다. 오늘은 결혼 이야기로 좀 돌아왔는데, 사실 결혼 이야기라기보다는 40대 남성들이 겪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40대 한 회사원 남성 A씨의 이야기를 제가 조금 각색을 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모든 40대 남성이 이렇게 살고 있다는 이야기도 아니고요. 일부의 이야기라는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공감이 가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이번 제가 말씀드릴 사례는 좀 각색을 한 거니까 한번 잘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A씨는 이제 40대 후반에 현재 정유 관련 대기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분입니다. 실제로 명문대 화학공학과를 졸업을 했고, 이제 자신의 근무처가 대기업이기는 하지만 지방에 소재하고 있는 이제 정유 기반 관련 회사에서 18년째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정유 관련 회사들이 이제 해안가에 많다 보니까 조금 서울과는 거리가 있는 지역에서 이제 지내고 있는데, 연봉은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보통 1억이 넘어 있는 상황이고, 또 회사 복지 또한 훌륭해서 사는 것 자체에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A씨는 이제 신입사원일 때 회사에 취업한 직후에 결혼을 했는데요. 사실상 뭐 지방 근무 때문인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별거한 지는 10년가량 됐고, 애들은 2명이 있습니다. 이제 애들은 한 명은 고등학생, 한 명은 중학생으로 지금 다니고 있는데, 아내는 이제 원래는 일을 했지만 결혼을 한 후에 전업주부가 되었습니다. 이제 주말 부부가 좋다고 주변 뭐 직원들은 이야기를 하지만 A씨는 사실 외로웠어요. 그래서 사람이 고픈 그런 상황이었는데, 아내와 아이들은 서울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A씨 소유의 자가에 거주하고 있고, A씨는 솔직하게 아내와 아이들이 자기가 있는 곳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같이 거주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늘 거절당합니다. 아내는 아이들 교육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었고, 동시에 같이 이제 거주하는 거를 거부하는 거예요. 이미 이제 떨어져 산 지 꽤 오래됐었고, 뭐 사실상 주말 부부보다 조금 못한 상황으로 지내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같이 살고 있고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지도 불편하게 느껴지는 거죠. 여기에다가 지방으로 가는 거에 대한 큰 거부감이 있었습니다. 지방에는 여러 가지 뭐 문화시설이나 이런 것도 부족한 부분이 있으니까요. 당연히 이제 아이들도 계속해서 서울에서 자랐기 때문에 지방에 내려와서 사는 거를 싫어하는 상황이었고요. 서울에서 생활하는 거를 이제 좋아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말에 그 A씨를 보러 내려오는 경우는 거의 없었고, 그래서 A씨가 이제 시간이 되면은 주말에 올라가서 아내와 자녀들과 시간을 많이 보냈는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당연히 체력도 점점 떨어져 가고, 뭐 집에 아이들을 보러 가는 것도 2주에 한 번이나 뭐 한 달에 한 번으로 점점 횟수가 줄어들게 됐습니다. A씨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은 적막이 흐르는 집에서 출근 준비를 합니다. 그나마 회사의 지원이 있어서 전세금 융자도 받고 주거비를 지원받아서 생활 자체는 크게 어려운 것은 없었지만, 내 자신의 월급이나 이런 것도 모두 아내가 관리하고 있었고, 또 여러 가지 개인적으로 뭐 사용하는 개인을 위한 돈, 그러니까 본인을 위한 돈은 많지는 않은 상황이었어요. 이제 퇴근한 이후에 별로 이제 뭔가 뚜렷하게 즐기는 취미나 이런 것도 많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내는 서울에서 주변 엄마들과의 모임을 통해서 오전 오후를 아주 바쁘게 보냅니다. 아이들도 이제 어느 정도 컸기 때문에 학원을 보내고 이런 거에 많이 신경을 쓰고 있었고요. 그러니까 비싼 식사를 하고 아이들에게 이제 들어간 학원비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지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내의 삶에서 이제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거는 이제 학부모 모임에 가가지고 시간을 보내고 수다를 떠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물론 아내는 교육 정보를 얻기 위해서 간다라고 말을 하지만요. 그리고 이걸 통해서 아내는 뭐 본인의 가치를 찾고 스스로를 뿌듯하게 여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만큼 이제 자녀 교육에는 스스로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확신을 든다, 이런 것으로 이제 본인의 이제 자아를 찾아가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생각을 해보면 이 A씨가 벌어온 돈으로 주변 학부모들과 맛있는 것을 사 먹고 또 정보를 교류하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 교육은 당연히 이제 학원이나 과외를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먹는 음식은 뭐 또 대부분 사와서 해결을 하고 있고요. 청소도 주말에 청소 도우미를 불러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아내와 자녀들은 상당히 높은 수준의 생활을 하고 있고요. A씨는 이를 위해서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고, A씨 본인은 그렇게 높은 생활 수준을 누리고 있지는 못하죠. A씨는 점점 이제 40대가 들어서면서, 지금은 40대 후반이지만 계속해서 외로움을 느낍니다. 혼자서 지방에서 근무를 하면서 돈 자체는 많이 벌고 높은 소득을 올리고 있지만 그 누구도 돈을 벌기 위해서 지방에 혼자 떨어져 살고 있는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신의 고생에도 가족들은 전혀 관심이 없고, 일할 때 연락이 온다고 하면은 대부분 뭐 자녀들 이야기, 자녀들 학원비나 뭐 사교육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아내가 뭘 사겠다라는 이야기뿐입니다. A씨의 자녀들, 아내 모두 A씨가 하고 있는 생활이나 고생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지원도 너무나 당연시합니다. 예, 뭐 용돈이 필요하거나 돈이 필요할 때만 A씨에게 연락을 하고요. 근데 이런 와중에도 A씨 아내는 이제 여기서 더 욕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주변 남편들하고 비교를 하면서 아는 누구 아버지는 의사라서 뭐 연 3억 원 정도 소득을 올린다. 그리고 미국 유학을 보내서 아이들을 교육을 시키고 있다. 그러니 우리 자녀들도 미국에 보내야 된다라고 하면서 유학의 필요성을 계속해서 어필을 합니다. 결국에 이제 A씨가 기러기 아빠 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권유였어요. 이제 아이들만 보내는 건 아니고 그 아내 본인도 따라가려고 한다라는 거니까. 근데 이제 자녀들이 계속해서 앞서 나가려면 외국 유학이 필요하다고 설득도 하고, A씨는 이걸 이제 반대를 합니다. 뭐 돈도 돈이고 이제 여러 부담이 있는 데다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기러기 아빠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었는지, 그리고 이제 아내의 외도도 이제 염려되는 게 사실이었고요. 그러니까 정말 슬픈 거는 A씨 입장에서는 능력이 있고 명문대를 나왔을 정도로 열심히 살고 큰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많은 소득을 올리고 있고요. 근데 열심히 가족을 부양하고 있는 A씨에 대해서 가족 어느 누구도 A씨가 힘들거나 뭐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궁금해하지도 않고 고민하지도 않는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회사를 마치고 나서 돌아오면서 A씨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서 회사 생활을 하고 있고 뭘 위해 살고 있는지 모르겠다. 내가 노력해서 먹여 살리고 있는 가족들은 자신이 하고 있는 희생이나 고통을 모르고 그리고 본인의 가치를 모릅니다. 그리고 회사에서는 능력도 인정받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자신의 삶이 공허하다는 느낌이 든다는 겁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희생을 했고 또 회사를 위해서도 열심히 일했지만 정작 이제 가족들은 자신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더 큰 희생과 지원만 요구를 하는 거죠. 노후와 미래에 대한 고민도 머리를 복잡하게 하는데 회사원으로서 열심히 일했고 자산을 모으긴 했지만 집을 마련하는 데 많은 돈을 써서 생각보다 현금성 자산은 없습니다. 회사 생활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많은 고민이 들게 되는 게 이겁니다. 집에 와서 TV를 틀어보니 TV에는 이제 아내들이 당하는 부당한 대우, 뭐 시댁의 간섭, 뭐 아내의 아픔에 뭐 공감하지 못한 남편들, 뭐 이런 게 등장을 합니다. 남편들의 입장을 공감해주는 프로그램은 많지가 않아요. 평소에 성실하게 일해서 경제적인 뒷받침을 해주고 있지만 아이들과 시간을 잘 보내주지 않는다, 가정적이지 않다라는 핀잔을 듣고 있는 게 A씨 본인의 모습이었고, 또 이게 결혼 생활의 의미가 뭔지, 그리고 일하고 있는 자신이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이제 점차 혼란스러워지기 시작을 합니다. 결국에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납득할 만한 이유를 댈 수가 없었고 이제 이혼을 고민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좀 사례가 길었는데요. 오늘 제가 40대 분들의 경험하는 직장인들이 고민하는 것들을 조금 이제 축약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혼 사유로도 이게 상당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좀 소개를 드리려고 좀 각색을 한 건데, 흔히 이제 우리가 외도를 대표적인 이혼 사유로 보죠. 당연히 맞아요. 다만 한국가정법률상담소라고 이제 이혼이나 가사 관련해서 상담을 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혼 상담 통계를 내보니 제가 지금 사례로 말씀드린 상황으로 이혼 상담을 하는 남자들도 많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성 측에서는 1등이 민법에서는 그 840조 3호 사안인데 이게 뭐냐면 부당한 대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가정폭력을 하거나 뭐 가정폭력에 비슷한 뭐 폭언이나 이런 등등등의 부당한 대우를 한 경우가 이혼 사유로는 가장 많았고요. 남성의 경우는 뭐였냐면은 장기 별거, 성격 차이, 경제 갈등이었습니다. 경제 갈등이라는 건 뭐냐면 자신이 벌어온 돈을 헤프게 쓰는 아내를 점차 참기가 어려워졌다라는 거예요. 주로 많이 나오는 대사가 아내가 돈을 어디에 썼는지도 모르게 흥청망청 탕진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가정 내에서 전혀 존중받지도 못하고 이제 자산도 제대로 이제 축적하지 못한 그런 상황들이 이제 이혼 사유에 해당하고 있다라는 거고, 이게 남성의 경우에서는 좀 비율이 높았다라는 거예요. 경제적인 거는 인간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필요 조건이죠. 그리고 좋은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 이제 돈으로 여유가 있는 게 필요한 요소입니다. 근데 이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퀘스트를 하나하나 이게 해결을 하고 통과를 한다고 해서 본인이 살고 있는 삶에 대한 공허함이나 또 인간관계에서 이제 좋은 가정을 꾸리거나 이런 게 가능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관계를 맺는 거, 그리고 이제 좋은 가정을 꾸리고 인생에서 40대에 흔히 오는 그 정말 대부분의 사람이 느낄지 모르는 그 회사 생활에 대한 허무함이나 공허함, 그리고 가족들에 대한 어떤 생각이나 외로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삶에 대해서 깊은 성찰과 내가 실제로 진짜로 원하는 게 어떤 건지에 대한 고민이 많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는 단순히 누군가에게 잘해주기만 한다고 뭐 잘 되는 것도 아니고, 동시에 이제 좋은 배우자를 처음부터 잘 골라서 판별할 수 있는 눈도 필요한 거죠. 단순히 돈을 많이 벌고 뭔가 조건을 충족시킨다고 해서 또 행복한 가정이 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사람을 이해하는 힘이 이제 행복한 결혼 생활이나 공허하지 않은 인간관계에서는 필요한데, 가정 내에서도 아버지로서의 권위가 많이 무너져 있는 상황이라는 게 좀 느껴집니다. 이제 체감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보통 저는 어느 정도는 아버지로서의 권위가 가정 내에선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우리가 권위적이라고 하면 흔히 강압적으로 명령을 하거나 폭행 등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아서 이 권위적이라는 표현 자체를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 기본적으로 가정의 뿌리나 기본적인 흔들림 없는 어떤 하나의 줄기, 가지가 되는 사람이 필요하고, 아버지든 어머니든 기둥이 돼줘야 된다는 거죠. 자녀가 부모에 대해서 존경하고 존중하는 건 어느 정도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사례를 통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지만 생각보다 많은 수의 40대 남성 가장이 가장으로서 존중을 받고 있지 못한 게 현실이에요. 그리고 가정법률상담소에서도 상담을 통한 이혼사유 분석에서도 이런 뭐 경제 갈등, 성격 차이 같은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대부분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내 그리고 자녀 모두 남자를 존중하지 않는 가정이 생각보다 많다라는 거고, 잘해주기만 한다고 좋은 배우자와 좋은 자녀들과의 관계를 구성할 수 있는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가족을 위해서 희생을 하고 있고 부양을 하고 있는 사람이 무시당하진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서로가 존중을 해주는 그런 관계가 돼야지, 한쪽은 이용하고 한쪽은 계속해서 희생하는 그런 관계가 건강한 인간관계라고 볼 수는 없겠죠. 40대나 50대, 60대 남성들이 가정 내에서 이제 고립된 존재가 돼서 이혼 소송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이게 이제 행복에서는 굉장히 큰 요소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아내를 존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는 게 사실 너무나 당연한 거지만, 근데 이게 잘 안 되는 가정들이 많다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리고 한국 사회가 건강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사실 저는 많이 하고 있어요. 희생을 하는 사람에게 공감하고 존중하는 게 아니라 받아들이고 이용하는 사람들만 넘쳐나는 그런 게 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